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여성당원들의 엉덩이춤으로 당 안팎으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또다시 첨언으로 재발등을 찍었습니다. 언론이 좌파에 장악돼 있어서 우리 실수가 크게 보도되는 것이라며 푸념을 늘어놨다고 하네요. 글쎄 언론들이 좌우 가리지 않고 비판을 이렇게 할 정도면 그 정도의 큰 실수를 했구나라고 생각하며 반성하고 사과를 먼저 하는 게 정상 아닐까요? 오늘 발칙한뉴스 이 이야기로 먼저 시작해봅니다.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어제 제가 이 황교안 대표 자유한국당 여성당원들의 엉덩이춤 소식 그리고 또 황교안 대표의 반응 관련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논란이 되고 난 이후에 황교안 대표가 과연 뭐라고 했을까 굉장히 궁금하다고. 아, 백브리핑도 이제 없는데 이런 얘기를 이제 못 듣는 건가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알아서 백브리핑이 아니고 아예 공식적인 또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모양이에요. 언론이 좌파에 장악돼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언론 탓을 했더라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언론들이 좌파에 장악돼 있어서 자기들의 실수가 크게 부각되는 거다 이런 얘기인데, 아, 실수인 줄 잘못한 건지 알긴 아는 모양이에요. 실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쨌건. 네, 황교안 대표가 그때 엉덩이 퍼포먼스를 하고 나서 오히려 뭐 장기자랑 상위팀을 당 행사에 초청하겠다, 뭐 열심히 연습하라는 둥 하면서 여성 당원들을 격려하는 발언까지 하면서 정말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문제의식을 조금도 느끼지 못했다 이런 비판들이 있었죠. 역시나 그 문제의 원인을 본인들 내부가 아닌 엉뚱한 외부로 돌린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열린 당 대외협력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에서 황교안 대표가 실제 우리 당이 가는 방향이 시민사회에 잘 안 알려진 부분이 매우 많다. 엥? 그러면서 그 원인 가운데 중요한 하나가 언론이 좌파에 장악돼 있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메시지를 내놓으면 하나도 보도가 안 되고 실수하면 크게 보도가 된다. 우리 당이 하는 일은 다 잘못된 것이고 국민들에게 좋지 못하게 비칠 수 있는 모습들이 많이 노출되고 잘하고 있는 것은 보도가 전혀 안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시민사회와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어제 하루 내내 엉덩이춤 때문에 완전 핫한 화제였는데 논란이 계속해서 되는데 그 퍼포먼스가 왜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는지 여성들이 왜 그토록 분노를 했는지를 조금도 모르는 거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이런 류의 이야기를 누가 봐도 이건 뭐 언급해서 엉덩이춤 관련해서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직접 언급을 한 건 아니지만 실수하면 크게 보도가 되고 뭐 우리 당이 하는 것은 다 잘못된 일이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누가 봐도 그걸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조금도 그 사태를 바라보는 이 뭐랄까요, 상황 파악 수준이 얼마나 심각한지도 알지 못하고 왜 잘못됐는지도 알지 못하고 아, 왜 이것 가지고 난리야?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때도 잘한다고 연습 열심히 하라고 이런 격려는 하셨겠죠. 그런 퍼포먼스를 보면서. 뭐랄까요. 이런 모습 좀, 그러니까요. 그 끝까지 그 피해를 입은 뭐 심적으로든 어쨌건 눈으로든 <laughs> 많은 분들이 아, 내 눈! 막 이렇게 하셨던데 눈으로도 어쨌건 피해를 입은 이 국민들에게 사과할 생각도 없고 자기 잘못을 인정할 생각도 없고 그저 자기를 비판하는 남들을 탓하는 것에 열을 올리는 모습, 정말 남의 말 하나 안 듣는 그 꼬장꼬장한 그 독불 장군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랄까요. 황교안 대표. 다들 지금 그 대중적 정서와는 한참 동떨어진 자한당의 이런 의식 수준이나 정당 운영 방식의 문제들을 비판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사과 한마디 반성 한마디도 없고 그저 난데없이 좌파의 언론장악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고란 대체 어떻게 흘러가는 사고일까요? 대체 정말 독창적이기 짝이 없네. 아니 그리고 사실 이 문제는 언론들이 좌우할 것 없이 뭐 다 이 문제에 대해서 똑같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보수신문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동아일보 사설 한번 보실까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공감 능력도 시대감각도 뒤처지는 한국당. 이런 제목으로 사설을 내놨는데요. 이 사설에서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엉덩이 춤 퍼포먼스는 한국당의 당원들도 당 지도부도 미투운동 이후 변하는 사회 감수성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인상을 줬다. 어찌 보면 막말보다도 더 심각한 한국당 전반에 뒤처진 시대감각을 드러내는 것일 수 있다. 한국당이 보다 근본적으로 쇄신하지 않으면 당면한 위기를 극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예감이 들게 하는 해프닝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동아일보뿐만이 아니고요. 중앙일보는 더 셉니다. 역시 보수지죠. 자유한국당 지금 바지 내리고 엉덩이 춤이나 출 때인가. 역시 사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툭하면 터져나오는 황교안 대표의 말실수를 포함해 이런 모든 것들은 기득권에 안주해온 웰빙 보수야당의 안이한 분위기 때문이다. 한국당이 지금 필요한 것은 엉덩이 춤으로 노이즈 마케팅에 나서는 게 아니다. 투철한 현실 인식과 치열한 자기혁신, 변화와 쇄신의 대수술이다. 볼썽사납고 낯뜨거운 춤을 춘다고 여성 친화형 정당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라고 한국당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유일하게 그 황교안 대표의 표현에 따르면 좌파에 장악되지 않은 조선일보는 <laughs> 아주 그 뭐랄까요, 팩트 수준, 아주 굉장히 약한 수준의 그 팩트 전달 정도만 했는데요. 좌파에 장악돼서라는 이 황교안 대표의 이야기를 언급하며 한국당의 언론 탓, 요 정도로. 이건 사설이 아니라 그냥 기사라서요. 동아일보, 중앙일보 이런 데서는 사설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비판을 했다면 조선일보는 그냥 이 황 대표 발언을 소개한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조선일보마저도 좌파에 장악되지 않은 조선일보마저도 이렇게 대놓고 실드를 치지 못할 정도라면, 아니 이 정도 되면 스스로가 아, 내가 좀 우리 쪽이 좀 심각하게 잘못을 하긴 했구나 정도의 상황 인식은 있어야 정상 아닐까요? 그 정도의 정치적 판단, 감각은 좀 있어야 정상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요. 황교안 대표의 여태까지의 발언들도 그렇고요. 이런 지금 폭탄 발언들, 폭탄 퍼포먼스들이 하나같이 정말 대충 넘어갈 수가 없는 수준이었던 거잖아요. 나오면 다들 기사들이 쓰기도 전에 SNS에서 완전 난리가 났던 이런 거고요. 아니 그런 것들 누가 시켰습니까? 그렇잖아요. 다른 데서 어떻게 조종을 해서 지력이 떨어져서 어떻게 황교안 대표가 그런 발언했던 거 아니잖아요. 본인들이 그냥 하고 계시잖아요. 대중들이 분노하고 충격을 받을 만한 거리를 어떻게 콕콕 집어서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안겨줘놓고는 왜 실수만 크게 이렇게 보도를 하냐며.
아니 그게 당연히 논란이 될 만한 거리고 그만큼 크게 국민들이 충격받고 분노할 만한 거리니까 언론들이 보도를 하는 거죠. 아니 언론들이 뭐 없는 걸 지어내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얘기하신 거 그대로 언론 워딩을 따서 따옴표 딱 넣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보고 분노하는 국민들은 당연히 그에 대한 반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뭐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황교안 대표의 발언, 첫 번째 발언도 뭐 늘 논란이었지만 그러고 나서 더 논란이 가중된 것은 그 이후에 뭐 백브리핑 같은 것을 통해서 기자들에게 한마디 한다고 했던 것이 더 논란이 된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습도 안 되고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를 전혀 모르는, 아까도 이번 지금 엉덩이 퍼포먼스 건과 관련해서도 좌파 언론의 그 문제라는 둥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전혀 이게 왜 국민들로부터 분노를 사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감 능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는, 인식을 전혀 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발언들 때문에 2차, 3차로 더더욱 국민들에게 공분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기억하시겠지만 뭐 외국인 노동자 차등 임금 발언도 그렇고 또 자기 아들 자랑하면서 뭐 스펙 관련 발언, 그때도 뭐 황 대표는 논란이 불거지자마자 뭐 해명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뭐 그런 그 뭐 높은 점수를 낮게 얘기한 건데 그게 무슨 거짓말이냐. 낮은 점수를 높게 얘기하면 거짓말이지만 그 반대가 왜 거짓말이냐. 뭐 이런 식의 이제 황당한 반박을 내놔서 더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식 석상에서 내놓은 발언 자체도 문제지만 이후에 그 공감 지수가 떨어지는 그런 미숙한 대응들이 스스로 논란을 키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누가 시켰냐고요. 우리가 그렇게 시켰나? 아니 시키라고 해도 그렇게 못 시키겠네. 어떻게 그런 발언을 어떻게 그걸 누가 지침을 줘서 그런 발언을 하겠습니까? 그잖아요? 자기들도 그 내부적으로 황교안 대표의 이런 입이 문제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무려 야당 대표가 백브리핑을 줄이는 등 거의 하지 않겠다고 하는 등 아예 언론과의 소통을 줄인 것 아니겠어요? 사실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여기 자유한국당에서는 아니 여당 대표도 백브리핑 안 하지 않냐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줄이질 않냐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여당 대표하고 야당 대표는 입장이 다르잖아요. 어찌됐건 보통은 야당 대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정부 여당에 대한 비판을 하거나 이런 좀 이렇게 메시지를 주거나 정치적 메시지를 주거나 이럴 역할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지 기자들 앞에서 좀 센 얘기들을 하고 뭐 이런 백브리핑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고 이게 정상이거든요. 보통은. 아니, 그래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보통은 통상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최대한 자기의 스피커가 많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런 얘기를 할 기회가 많으면 더 좋은 거고. 그런데 야당 대표가 아예 발언의 기회까지도 이렇게 스스로 포기하는 것. 이건 정말 마지막 남은 수단을 모두 포기하는 것 아니냐. 야당 대표라는 자리를 아예 포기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자유한국당이 <laughs> 황교안 대표의 잇따른 이 말 구설수, 발언으로 인한 구설수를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입만 열면 이렇게 공감 수치 뚝뚝 떨어지는 해명으로 물의를 빚고 있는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당에서 어떻게든 입을 좀 막아주려고, 닫아주려고 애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백브리핑 이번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백브리핑 안 한다 했더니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또 2차, 3차로. 그러니까요. 사실 다른 것 다 떠나서 뭐 엉덩이 춤 건도 그렇고요. 누가 봐도 이거는 명백히 실수고 잘못이라고 스스로도 생각이 되는 부분이면 이런 부분은 그냥 깔끔하게 사과부터 하고 먼저 들어가는 게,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라고 하고 들어가는 게 논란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기 잘못 인정하지 않고 이게 남 탓하고 이렇게 되면 이게 당연히 더 국민들의 공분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한두 번 해보나. 근데 그리고 더 웃긴 게 뭐세요? 뭔지 아세요? 이게 황교안 대표가 이런 발언을 했던 자리가 아까 이야기 드렸지만 당 대외협력위원장을 임명하는 자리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건데, 뭐 당이 시민사회와 긴밀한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까 그 얘기도 하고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시민사회와 당이 긴밀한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당 대외협력위원장을 임명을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이은재 의원, MS 이은재 의원. 사퇴하십시오. 사퇴하세요. 그 이은재 의원이었다는 겁니다. 대박이죠. 이 의원이 책임을 맡은 대외협력위원회는 당과 시민사회, 직능단체 사이의 교류를 강화하고 외부 의견을 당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을 주로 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 이은재 의원을 임명하면서 황교안 대표가 국민들과 함께하는 정당으로 반드시 국민들 앞에 우뚝 설 수 있는 자유우파의 대표 자유한국당이 될 수 있도록 국민과 당을 연결하는 소통의 창구로 노력해 줄 것을 부탁한다. 이렇게 이은재 의원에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자유한국당의 소통 클래스? 아주 국민과 소통의 창구로 사퇴하세요의 그 MS 이은재 의원을, 와, 임명을 하시다니. 아니, 그 청문회하고 이러실 때 보면 이은재 의원 바로 앞에 있는 분하고도 질의응답이 잘 안 되시던데요. <laughs> 뭐라고 답하는지 잘 못 알아들으시는 듯한 느낌이시던데 과연 시민사회와 어떤 소통을 하시겠다는 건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아주. 네. 아, 근데 그나저나 이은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국회법 때문에 지금 괜찮으신가? 그때 막 팩스 부수고 법안 찍고 <laughs> 아주 대놓고 국회법 어기셔서 배지가 간당간당하신 것 아닌가 싶은데 아예 그냥 자유한국당이 국민과의 소통 이런 건 버리고 가시겠다는 뜻인지 궁금해지네요. 네. 아무튼 이은재 의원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그 패스트트랙 처리 과정에서 벌어진 폭력 사건 수사를 위한 경찰의 출석 통보가 자유한국당 의원 등을 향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하는데 관련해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어제 이 같은 표적 수사에 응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나경원 표적 소환 응할 수 없다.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경찰이 지난 4월 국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 참석하려는 채이배 바른미래당 의원 기억하시죠? 거기 그 문 앞에 소파로 이렇게 막아놓고 아예 나오지 못하게 감금했던 사례. 그래서 그 창문으로 이렇게 채이배 의원이 <laughs> 손짓을 하면서 그 창문 기자회견했던 그 모습들, 정말 충격적인 모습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그 채이배 의원을 감금했던 자유한국당 엄용수 의원 등 4명에게 출석을 통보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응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집권 세력부터 수사하지 않는다면 뭐 이런 조건을 달긴 했지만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런 그 자유한국당 의원들 패스트트랙 처리 과정에서 벌어졌던 이런 사건들에 연루돼 있는 그런 의원들에 대한 수사에 순순히 응할 뜻이 없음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표적 수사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보면 다 얘기한 거죠. 최근에 여야 3당 원내대표의 협상 결렬 과정에서 자유한국당 안에서 고소고발 취하 요구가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제가 발칙한 뉴스에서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상 지금 자유한국당 의원들 한 60여 명 정도가 지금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문제를 민감하게 보고 있고 패스트트랙을 그래서 민주당이 조금이라도 자기들이 억지로 한 것이다 이 이야기를 끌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혈안이 돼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자유한국당이 이 문제를 정치적 타협으로 좀 사건을 무마해 보려고 하는 속내가 읽히는 대목인데요. 하지만 아니, 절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사실 우리 국민들이 그 날치기, 그 폭력을 막기 위해서 도입됐던 국회 선진화법을 대놓고 짓밟고 우롱하는 그 거의 뭐 폭력적인 모습들, 자유한국당의 폭력적인 모습, 막 바로 등장하고 <laughs> 팩스 온 국민이 다 지켜보는 데서 법안을 찍고, 아니 어떻게 법안을 찢어? 팩스를 부수고 그 국회 직원들 있는 거기서 마치 거의 뭐 협박하다시피 하면서 노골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데도 그걸 또 모든 국민들이 다 지켜본 상황에서 그걸 그대로 넘긴다면, 아, 이건 국회 선진화법 자체, 그것도 자유한국당이 <laughs> 만들어 놓은 국회 선진화법 자체가 정말 무용지물이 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동안은 그래도 여러 민주당 의원들이 뭐 이야기를 했지만 국회 선진화법을 두려워해서 이런 폭력이나 이런 거를 뭐 거의 이제 하지 않고 자제를 하고, 물리적인 뭐 막거나 이런 것은, 물리적인 방해나 이런 것은 최대한 자제하고 어떻게든 뭐 회의에서 필리버스터나 아니면 퇴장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주로 <coughs> 했었다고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그러했던 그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그 전통들이, 전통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이후에 있었던 그런 문화들이 한 번에 다 망가뜨려질 수 있는 거죠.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막 간질간질한데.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이런 일이 계속해서 재발될 가능성이 불보듯 뻔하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여야 의원, 뭐 자유한국당뿐만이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민주당에도 고소고발을 했기 때문에 여야 의원 108명이 보좌관 당직자를 합쳐서 120명이 국회법 회의방해 등의 혐의로 고소고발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회의방해는 징역 5년, 그리고 재물손괴나 서류 손상은 징역 7년 이하 중형에 처해질 수 있죠. 특히나 지금 그 회의를 못하게 막았던 분들, 채이배 의원이 못 가게 아예 물리적으로 막았던 분들이나 뭐 팩스 부수고 법안 찍고 했던 그 이은재 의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형에 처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지금 현재 경찰이 영화 100편에 해당하는 국회 CCTV 영상 210기가바이트 분량, 그리고 방송사 영상 등을 확보해서 분석을 다 완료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최 의원을 감금하고 또 의안과에 몰려가서 법안 접수 막거나 찍고 이러는 모습들이 고스란히 다 담겨있기 때문에 증거 수집에는 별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뭐 지금 다른 방법이 지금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도 할 수가 없는 거죠. 특히나 국회법 위반죄 같은 경우에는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고소고발을 민주당이 취하해준다고 해서 범죄를 없었던 일로 되돌릴 수도 없다고 해요. 이게 진짜 최고죠, 최고. 국회에서 이렇게 공공연하게 불법 행위가 저질러졌는데도 뭐 아무것도 없던 일로 되돌릴 수는 절대 없는 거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정말 의회 민주주의고 법치주의고 무슨 상관이 있게 되겠습니까? 국회에서 저질러진 범죄 자체도 처벌하지 못한다면, 그죠? 그리고 사실 그동안 내내 뭐 보수 야당에서 또 뭐 언론에서건 늘 얘기했던 게 그런 거잖아요. 뭐 폴리스 라인 넘으면 의원이라도 현장에서 경찰의 이 수갑을 채운다. 뭐 미국식 법치주의라면서 그게 아주 칭송을 하던 분들 아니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더더욱이 이번 이런 문제를 국회법 위반 행위를 엄격하게 끝까지 처벌을 할 필요가 있다. 이거는 뭐 자유한국당만 그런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정말 민주당이나 뭐 다른 정당에서도 폭력적인 사태가 있었으면 마찬가지고요. 이건 뭐 여야 가릴 것 없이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야 할 겁니다. 근데 뭐 고소고발 당한 분들 중에 현장에 아예 없었던 분들, 뭐 민주당 의원들, 현장에는 전혀 없었던 분들, 이런 분들도 다 이름이 올라가 있다고 하던데 그런 것들은 뭐 CCTV나 뭐 다 있기 때문에 다 이제 뭐 공개를 해서 샅샅이 찾아보고 뭐 죄를 가리면 될 테고요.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뭐 그 안에서도 자유한국당 의원들 중에서도 보다 더 심하게 정말 그 폭력과 이런 것을 저지른, 불법을 저지른 분들은 정말 이건 뭐 죄를 피해가기 어려울 거고요. 상대적으로 뒤에서 그냥 뭐 구호 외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약간 이렇게 된 분 같은 경우에는 뭐 또 큰 문제 없이 넘어갈 수도 있을 거고요. 본인들이 본인의 죄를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떨고 계신 거겠지. 네, 아무튼 뭐 자유한국당이 계속해서 뭐 할 때마다 뭐 있을 때마다 정말 기껏 어렵사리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국회법들. 사실 필리버스터도 정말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나머지 여야 사당이 같이 정말 절차에 따라서 합의를 거쳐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동의하지 않았다며 불법이라고 억지를 부려대고 있는데 그들 스스로가 계속해서 정말 어렵사리 만드는 국회 선진화법이며 온갖 법안들을 다 뻥뻥 걷어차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국회를 난장판으로 무법천지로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자유한국당의 억지 행태에 더 이상은 국회가 끌려가는 꼴을 우리가 지켜봐 줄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는 안 되고요. 나경원 원내대표 역시도 정말 정치인으로서의 자각이, 책임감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당당하게 그 책임을 지겠다고 나서야 할 겁니다. 없으려나? <laughs> 그런 책임이 없으려나? 아무튼 자유한국당의 이런 뭐 수사조차도 이제 소환조사조차도 안 받겠다 이런 행태에 여러 네티즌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경찰 조사 거부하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 무법천지 치외법권 지대에 살고 있지 않다는 점을 알려준다. 소환 불응하면 곧바로 체포영장 발부하라! <laughs> 발부하라! <laughs> 이 사건이 일어난 지 2달이 넘도록 조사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야 조사하냐. 너무 늦었다는 거죠, 이것도. 이번만은 법대로 처리해야 한다. 민주당 의원 중에도 법을 위반했으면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할 것이며 만약 정치적으로 해결하려 하면 국민이 용서치 않을 것이다. 법이 존재한다는 것을 반드시 보여줘야 한다. 불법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란다. 이런 것이 국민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우리 네티즌들이 단호한 법적 대처, 엄중한 대처를 바라고 있고, 민주당에서도 고소고발 취하지 않는다고 하고, 설사 고소고발을 취한다고 해도 이게 지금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없던 일로 되돌릴 수가 없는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요. 관련해서 몇 사람 그 법의 형량 그대로 중형에 처해질 몇 사람들이 눈에 보입니다만은 분명히 해야 될 겁니다. 여기서 봐주기 하고 이런 것은 절대, 뻔히 다 나와 있는데 국민들이 지켜봤는데, 그죠? 해서 국회의 이 엄중한 모습을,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그런 모습을, 의회 민주주의를 제대로 갖춰진 모습을 제대로 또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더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억지를 부리지 않죠. 거기가 시장판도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소환조사 잘들 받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발칙한 뉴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벌써 금요일이네요. 한 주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비가 온다고, 아니 장마인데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네요. 그죠? 좀 시원하게 와줬으면 좋겠는데 온도가 좀 떨어지게. 아무튼 여러분 비 피해도 없으시게 조심하시고 더운 것도 또 조심하시고 발칙한 뉴스는 주말 지나서 월요일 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